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실내 공간 넓어 활용도가 다양한 곡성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곡성군 오곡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팔 분 거리에 곡성 아이씨가 있고 십이 분 거리에 곡성군청이 있으며 십 분 거리에 오곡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곡성군 오곡면은 북으로부터 남으로 흐르는 섬진강변을 따라 전라선 철도와 포장된 국도가 각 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해당 매물 인근에는 십오 분 거리의 옛 곡성역 철도 부지이며 섬진강변을 달리는 증기기관차와 레일바이크, 요술랜드, 동물농장 등 익숙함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테마파크인 섬진강 기차마을이 있고 이십 분 거리에 섬진강과 보성강이 만나는 지점에 조성된 자연발생 유원지로 여름이면 가족 단위 피서객이 즐겨 찾는 관광명소인 압록 유원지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광주광역시와 순천이 차량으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케이티엑스 곡성역 십이 분 거리 인근으로 광주시씨와 옥과 기안씨씨가 삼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골프 여가를 즐기시기에도 좋습니다. 공기 좋은 산 아래 위치한 독립적인 주택으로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한 아늑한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땅 넓고 아스팔트 도로가 잘 되어 있어 차량 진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총면적 백구십팔 평으로 벽돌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원룸형 구조로 여섯 개의 방과 여섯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공부상만도 무려 육십일 평인데요. 모든 방과 공간이 넉넉하고 욕실도 많아 각 공간마다 색다르게 꾸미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일부는 펜션으로도 가능하며 건축비만 고려해도 상당하다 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앞쪽에는 밭을 지나서 작은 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 물은 이 차선 도로를 따라서 흐르다가 주택으로 들어오는 입구와 만나 구성저수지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구성저수지는 주택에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배스가 잡히는 저수지로 낚시꾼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하다고 합니다. 넓은 잔디 마당을 보유하고 있으며 주변 임야도 추가하여 매수도 가능하다고 하니 거주하시면서 소일거리로 민박 운영 및 다양한 취미 공간을 함께 찾고 계신 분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세멘 포장된 마을길을 따라가면 해당 매물이 나옵니다. 마당의 일부분이 세멘으로 포장되어 있어 주차와 관리가 편리합니다. 주택 앞으로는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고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으며 잔디마당에 야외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고 야외 테이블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백구십팔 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예순한 평입니다. 지상 일 층 건물로 방향은 현관 기준 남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복도가 있으며 여섯 개의 화장실이 있는 원룸 구조의 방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